와, 근데 지금 이 시간인데 사람이 엄청 많네. 어... 그냥 들어가 봐야 되겠다.
눈스템
저는 지금 다 셀프로 먹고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지금 이 인분. 그 소주랑 맥주 하나만 주세요.
소주 뭐죠?
저기 처음 사람.
여자애가 많았는데 몇 개의 기사가 만약에 그분이 있는 사람이랑
네. 여기 지금 엄청 시끄러운데 그래도 제가 용기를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열한 시 반이에요. 열한 시 반이고 지금 열한 시 반인데도 여기 손님들이 엄청 많아요. 이게 지금 일 인분에 이천구백 원이거든요. 이 인분 이상 시킬 수 있어가지고 혼자 오면 이 인분 시켰어요. 계란찜. 일단 한 잔 마시겠습니다.
듣자마자 씨발 얼마나 깔 거야? 존나 많이 깔 거야.
짠!
저거 저거
아.
아니 고기는 더 안 먹어도 돼? 어? 아니 안 먹을래. 나 혼자 두 개 먹고. 여기도 닭고기에 볶음밥 용 이래갖고 그 보는 좀
요즘에 제가 낮술에 좀 재미를 붙였었는데 역시 술은 밤에 먹어야죠.
얘기를 하고 너들었지, 얘기 들었지, 막 이러니까.
근데
근데 일 인분에 이천구백 원이면 엄청 싼 것 같아요.
이번에 나가면 아마 전세자로 하기에 있을 거야. 손에 많이 밀리면 나고 밀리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. 일 층 있어. 근데 아파트는 그대로 남겨갖고
아, 오늘 집에 그냥 있으려고 그랬는데요. 아, 제가 좋아하는 황작가님 영상을 보는데 맥주를 너무 시원하게 마시는 거예요.
육 번 출구 한 다음에 두 개가 뺏겼어.
그래서 아, 도저히 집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.
어, 육 번, 오 번 출구도 갔는데 막
그래서 애들 재우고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.
잡으려고 하다가 누군가 잡더라고. 내가 잡으려고 했었어.
짠!
그지 말이야.
아, 신난다, 신난다.
사장님, 사장님, 네. 하나만 더 주세요.
아, 근데 저 빵이 엄청 센 것 같아요. 아, 웬만하면 유튜버들이 여기 사장님한테 이거 뭐 영상 찍어도 되냐, 나만 나오게 찍어도 되냐, 이런 거 막 물어보고 오잖아요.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카메라 켰거든요.
그냥 하나 넣어버려?
사장님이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.
나도 이렇게 막 잘라서 막 잘라서. 야, 이거, 이거, 이거
짠!
그냥 먹으면
아,
어.
여기 버스 타고 왔거든요. 열한 시 사십 분이라서 여기 새벽 두 시까지예요. 그래서 아마 갈 때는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짠!
하나 더 넣어. 아니, 계란을 하나.
아, 기분 좋다. 음.
어?
사람들이, 사람들이 엄청 막 쳐다봐가지고 카메라를 하나만 켰어요.
난 여기까지 여기는 지금 저기만 나오는 거야.
근데 아직 그 정도의 강심장은 안 되는 것 같아요.
이백 그램짜리 자르니까 에이, 해봐야 뭐 얼마나 온다고.
코로나 전에는 막
아니, 나도 돼.
새벽까지 막 뭐 술 마시고 그런 적이 좀 있잖아요. 솔직히 새벽까지 막 술 먹고.
그 스펙을 노래방에서
근데 코로나 때부터는 그냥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일찍, 그러니까 뭐 여덟, 그때 아홉 시까지였나 뭐 하여튼 그러니까는 그게 버릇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일찍 자기 시작했더니 이게 막 늦게, 밤늦게 이렇게 나오는 게 좀 익숙치가 않거든요. 예전에는 막 새벽까지 놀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 아까 여기 버스 타고 오는데 아, 막 하품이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신랑이 저 여기 나온 거 몰라요. 영상 보면 또 나를 또 뭐라 하겠지? 근데 뭐 인생 다 그러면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해야지. 난 이걸 좋아하는데.
나는 나는
먹고 택시 타고 가면 되지 뭐.
몰라, 나 한 번도 안 먹어.
빰빰빰빰빰.
야, 뼈가 있어?
짠!
커서도 안 먹지. 커서도 먹을 기회가 별로 없고, 안 하면 누가 먹으러 가겠어.
아,
그냥 빼나 먹으라 하고 막 그래. 내 친구가 난
이 시간에는 거의 남자 두 분이 오신 분이 많거든요.
잘 먹는 그건 아니지. 내가 능이냐 능이냐 하는 게 아니라,
저 앞에, 앞쪽에도 그렇고, 앞쪽에 두 테이블도 그렇고, 저쪽에도 그렇고.
아니 이제 못 만들어. 나는 삼백이십 알고 어떻게 그래서 이십만 원대는 씨발 내가 나간 게 십이만 원인데 나 쓰는 것도 빼야 될 거 아니야.
카메라 켜니까 계속 힐끔힐끔 쳐다봐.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카메라 켜는 것도 아줌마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.
하루에 십오만 원은 나가. 근데 아 나가는 아까 통화하더라.
예쁜 처자들은 불가능할 것 같아요. 강심장이어야 돼. 아, 근데 밖에 나오니까 너무 즐겁다. 역시 저는 밖에 나와야 돼요.
내 몸 얘기하면서 고쳐야지.
고기를 좀 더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저는 오늘 여기서 되게 맛있게 먹었고요. 뭐 대패 삼겹살 이 인분이랑 갈비살 이 인분이랑 그 다음에 이거 밥 한 공기 비벼서 먹고 소주는 두 병 시켰는데 아 이거는 잘 못 먹겠어. 빨리 집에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시, 한 시, 새, 새벽 한 시. 왜냐면 내일 아침에 또 출근해야 되거든요. 빨리 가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늦게 나오니까 좀 힘들긴 힘드네. 근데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새벽 여섯 시에 운동도 가야 돼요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택시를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굿바이. 아, 너무 사랑해요. 진짜로.
몸이 뭐 저기.